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어우, 제가 지금 부자가 된 것 같은데요. 제 옆에 아주 멋있는 우리 <laughs> 남성분들 두 분을 모셨는데, 아, 지금 여러분들께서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 우리 정말 그 금남쌤이 입술에 침이 마를 정도로 이만갑에 오셔가지고도 그렇게 자랑을 하시는 사장님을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뭐 도움 준 것도 별로 없는데 뭐 도움 줬다 하니까 준 줄 알고 그냥 막 저도 설레요.
네. <laughs>
그래서 예, 김익환이라고 합니다.
어, 좀, 김, 와, 김익환.
익환. 예, 예,
이름도 달라요, 남조선 사람들은. 아니, 근데 우리 또 김익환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다가 우리 금남쌤을 이렇게 또 알게 되시고 또 이렇게 또 제조업까지 이렇게 해주게 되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예. 아, 예. 저도 같이 이제 지사동에 살아요. 근데 이제 아, 조카하고 어, 지사동의 공장에 거기서 파이프 가공하는 업을 하고 있었는데 어, 어느 날 어, 저 여기 우리 최금남 사장님 사모님이 우리 공장에 일을 하러 면접을 보러 왔어요.
음. 네. 네. 아, 사모님 먼저.
예. 그래 면접 보러 와서 이제 면접을 보고 우리하고 같이 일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 이제 그러는데 워낙 금술이 좋다 보니까 매일같이 출근시켜주고 퇴근할 때 태우러 오고, 거리가 멀지도 않아요, 집이.
아. 음. <gasps> 엄마! 네. 네.
그런데도 이제 매일 그렇게 출퇴근을 시켜주는 거예요.
엄마, 멋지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하고 서로 인사도 하고 그래 알게 됐는데, 음, 어느 날 갑자기 아, 뭐 손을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손에 이제 어떤 병이 온 거예요.
아.
아, 아니요.
사모님이, 금남쌤이.
어, 최 사장님.
제가
어, 그래서 팔목에 그 뭐 수술할 정도로까지 그래 좀 안 좋아서,
아. 엄마. 예.
그래 이제 어느 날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사업을 나도 좀 해보고 싶다.
음.
그 뭐 사업이란 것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이, 그럼요.
이 남한 사회는요, 사업을 열 명이 하면은 아홉 명이 망해요.
네. 그렇죠.
근데 그 한 명도 성공한 것이 아니라 겨우겨우 살아가는 성공입니다.
어. 아.
그래서 아홉 명은 넘어졌다가 다시 재출발, 재출발을 해가지고 두 명 정도 살아남아요.
음.
자, 이 정도까지 힘든 건데 사업에 뛰어든다니까.
그때 북한 사람이.
그렇다고 무슨, 예, 가진 돈도 많은 것도 아니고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고.
어. 음. 음.
그래서 내가 제일 먼저 물어본 것이 그거예요.
음.
사업하려면 자금이 얼마나 필요, 저, 가지고 있느냐.
아.
그랬더니 운용할 수 있는 자금이 사천만 원이 있답니다.
그 하다못해 동네 구멍가게를, 촌에 구멍가, 옛날에는 구멍가게라 그랬어요.
네.
구멍가게를 해도 사천만 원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내가 워낙 두 부부가 워낙 열심히 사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음.
그리고 마음가짐이 우리하고는 달라요.
어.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운영할 수 있는 금액이 사, 사천만 원 있으면 이천만 원만 투자를 해라.
아하.
내가 아이템 내가 골라줄게.
음.
대신에 절대로 이천만 원 이상 더 돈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음.
혹시나 잘못돼서 망했을 때, 아, 이천만 원 내가 한 일 년 놀았구나 이래 생각하고 나머지 이천만 원 가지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라.
음. 음. 아. 와.
그래서 절대 더 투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천만 원을 다 투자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요. 예.
왜? 나는 하도 여러 번 넘어져 봤기 때문에 그걸 아는 거예요.
음.
근데 자, 그러면 이천만 원 가지고 어디 가서 공장도 보증금도 안 돼요. 아무리 작은 오십 평, 육십 평짜리를 하더라도. 그러면은 내가 지금 고철업을 하고 있는데 고철하는 데 와서 가건물을 지어가지고 비만 안 맞게 해서 해라. 대신 내 도와줄게.
음. 아.
그래서 오게 된 거예요.
네. 야, 그 결국은 사모님의 인연이 그것도 금남쌤의 그 좋은 금술이 또 한 몫을 했고, 아, 또 금남쌤 또 이렇게 사모님한테 이렇게 잘하시는 거는
연결됐고.
잘해요, 진짜.
그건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그거 잘하지 못하게 되면서 대한민국에 오게 되니까 철직이 돼요.
어, 어.
여자한테 잘해야 한다. 아이, 나, 내비게이션, 음, 내비게이션 여자 말 잘 듣고 아내 말 잘 들으면 싸움이 안 일어난다.
<laughs> 우리 아빠가 좀 보셔야 될 것 같아. 어. 어. 이야, 역시 신의주 사람은 다르구나.
실수 안 한다. 근데 나는 북한에서부터 정말 거짓말하는데 내 아내 하나만은 남들보다 천 배는 더 고와했어요.
어. 예.
기여했고.
고마했어요. 어.
그 오늘 초반에 다툼을 안 해요. 저번에 이만갑 촬영하는데 부부 갈등 일어나고 부부가 뭐 이렇게 많고 그게 자꾸 좀 난 싸우지 않았다.
어.
싸움은 가끔 가다 한다.
어.
다툼을 한다. 그거는 싸움이 아니다.
우리는 싸우는 게 사랑하는 거다.
음.
어. <laughs> 어.
근데 안 믿대요. 그래서 아니요. 나는 솔직히 북한에서 나는 우리 아내가 어디 나가면 꼭 팔, 팔 끼고 다녔어요. 북한의 부부가 이렇게 팔 딱 끼고 다니는 게 없어요.
어. 바뀌고 사는 어디 있니?
그게 어깨 동무 딱 하고 다니고.
어.
근데 여기 와서 또 하고 지금도 아내가, 아내가 나를 믿고 일가 친척 없는 여기 오지 않았어요.
이야. 어. 통하고. <laughs>
저 아빠 엄마 다 버리고 북한의 형제 버리고 여기 날 따라와서 날 믿고 그걸 내가 잘못해주면 어떻게 해요?
네. 그럼요.
나는 그래도 여기 오게 되면 남자 아니에요.
어.
그렇게 하고 또 내 누나나 동생 가족들 다 있어요.
어.
다 왔어요.
네.
난 다 데려왔으니까.
어.
근데 우리 아내 하나 홀로 외롭잖아요. 그게 아무리 아내가 잘못했어도 아내 편 들어줍니다.
음. 야.
누이하고 시누이 오래미 벼르지 다 떼라고 누이하고 갈등이 생겨요.
응? 벼르지 뭐라고요?
벼르지 다 떼. 시누이 오래미 간에 북한식 속담 아니에요.
어. 벼르지 다 떼면 싸우고, 어.
어, 계속 싸운다. 벼르지 다 떼. 계속 물어주고 고국 쏴주는 벼르지.
<laughs>
그래도 우리 누이가 잘했어도 나는 누이 편 못 들어줘요. 우리 동생이 잘해서 동생 편 안 들어.
어. 어.
아내하고 평생을 같이 살으면 아내가 날 믿고 하는데 내가 아내를 잘못했다 해서 아내 욕하면 안 돼. 앞에서도 욕 안 하고 돌아앉아서도 욕 안 합니다. 나 아내를 그렇게.
야, 최고의 남편이구나.
진짜 그래요.
그럴 수 있어.
아니, 둘 다 그래. 둘 다. 예.
최고의 남편이구나.
두 부부가.
세상에.
우리 천, 천국에 가서도
대단.
응.
평생을 같이 살죠. 그럼 어떡하죠?
그러니까 와이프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니까 와이프가 이런 아주 와- 황금 두꺼비를 딱 물어다 줬잖아요.
네.
아니에요. 같이 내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매일 와서 이제 우리가 일을 더 늦게까지 하니까 내하고 같이 뭐 마당에 서서 같이 담배도 내 피고 해.
응. 음. 음.
자주 봤지요, 뭐.
음. 제가 지금 우리 금남쌤이 왜 우리 사장님의 그런 제안에 아, 정말 그렇게 적극적으로 빠져들었는지 제가 지금 봤어요. 매혹이 되네요, 사람한테.
네.
이
어, 그래요?
끌려요.
떨어지, 어, 떨어지는 이 글, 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금이에요. 이렇게 받아가지고, <laughs> 예, 제가 이렇게 받아서, 예?
음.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야, 이 너무 이게 정말 이 말이라는 거는 그 사람의 이 마음과 이게 다 나오는 거잖아요.
구수하게. 어. 네.
경험적인 거.
그래요.
지금 뭐 너무 해주신 말씀들이 너무 막 그냥 주옥 같아가지고 이 받아 적었어야 되는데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그래요? 음.
예, 이럴 줄 알았으면 준비했을걸.
<laughs>
음.
그래 말이에요.
금남쌤 참 행복하시네요. 이렇게 좋은 분 옆에서.
나는 행복남이라 봐야죠. 우리 와이프는 행복녀. 그래갖고 성공남, 성공녀.
<laughs> 어, 성공남 성공녀.
난 장담합니다. 예.
어, 준마처녀가 아니라 성공녀.
그건 김정은이의 준마처녀고 여기선 성공남, 성공녀.
예. 예. 야.
행복남, 행복녀.
근데 틀림없이 성공할 거예요.
예. 아유, 우리 사장님이 계시는 한 정말 바른 길로 잘 인도해 주시면 너무 정말 회장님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최 회장님.
네.
나중에 문 열리면은 제가 저 우리 형님을 모시고 북한에 가서 인프라 구축할 때 그 설계 및 그 모든 컨트롤은 뒤에서 형님이 조종한다.
예. 예. 야. 네. 딱. 예.
그 앞에서 돌격은 내가 한다.
오. 이야.
그래서 꼭 거대한 북한에도 거대한 인프라 구축해서 남한 경제가 다 들어와서 활성화돼 통로 선동대, 이게 저 꿈입니다.
예. 예. 최고예요, 최고. 아, 지금 제가 듣는데 왜 이렇게 제가 배가 부르고 제가 이렇게 뿌듯할까요? 뭐, 예.
아니요, 맞는 소리예요. 북한에 가면 개발할 게 많잖아요.
그럼요.
그럼 이제 가서 보나마나 뭐 이렇게 이 분야에 갈 거예요.
예.
그러면은 당연히 용접할 일이 많을 거 아니에요.
아유, 그럼요.
다리를 놓는다든가 뭐 집을 짓는다 해도.
그럼요, 그럼요. 아무것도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경험하고 갔고 또 경영에 대한 것을 이미 습득을 하고 북한에 갔을 경우는 대단하겠죠.
음.
그 시너지 효과가.
네. 네.
예.
아, 우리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김익환 사장님에게 너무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실 것 같은데, 우리 금남쌤이랑 저랑 우리 사장님 위해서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하고, 아, 제가 막 이 방송은 듣는 내내 너무 흐뭇하고 뭐 할 말이 더 이상 없습니다. <laughs> 뱉어내시는 말마다 은과 금이 나오니까. <laughs> 네, 그래서 우리 금남쌤 너무 제가 막 뿌듯하고 너무 이제 제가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아요. 제가 뭐라고. 그렇지만 너무 이제 좋으신 분을 만나셨으니까 앞으로 두 분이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때때로 우리 금남쌤이 직원 다섯 명 될 때도 오고 열 명 될 때도 오고 나중에 직원이 막 한 백만 명 될 때까지 제가 네. 쫓아다니면서 취재하고 영상 찍고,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은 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금남쌤의 막 이 커지는 모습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신 우리 김익환 사장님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탈북민들을 품어주시는 것에 대해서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우리 금남쌤 여기가 무, 뭐라고요? 상호가?
금성정밀.
금성정밀? 네.
네, 용접 시편 전문 제작하는 금성정밀입니다.
아, 네. 그래서 하, 보고 계시는 뭐 학원을 운영하시거나 뭐 폴리텍 대학에서 뭐 하시는 분들 금성정밀로 좀 연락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